우는 얼굴 한 대 치고 싶다고요? 야, 진짜 그만해라, 진짜로. 내가 진짜로 때린다 그런 거 하면은. 에이. 고무 고무 나. 네. 정말 기분 나빠. 내가 장난하나? 내가 장난하게 보여? 내가 만만해? 만만하. 만만냥. 에이. 그러면 님들은 뭘 원하는데 진짜로. 아, 님들은 뭘 원하는데요. 아, 진짜 짜증나. 오늘 진짜 정말 짜증나 진짜. 아랫집 사람한테 나의 발바닥 소리 들리게 할까요, 예? 아, 진짜 짜증나서 내가 진짜 못 살겠어요. 반성 못 하겠어요.
에?
유이님은 사람의 감사할 줄을 모르는구만. 뭔 소리야? 뭔 소리야 그거? 갑자기 내가 그런 얘기 한마디도 안 했는데 뭔 소리야 그거? 감사할 줄 알아. 감사할 줄 알아. 요즘은 남자친구 사귀냐? 사귀겠냐 이씨. 지금은 이 휴가 시간에 남자친구 만나고 있겠다 그러면은 없으니까 일본 돌아왔지. 그만해라. 내 목소리 크게 만들지 말라라. 우리 언니가 화난다. 시끄럽다고. 그만해라.
에?
아, 다 먹었다. 아, 다 먹었어. 이씨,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다 먹었어.
에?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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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다 이해할게. 아, 진짜. 그래, 너가 너 똑똑해. 너가 더 똑똑하고 너가 훨씬 머리 좋아. 진짜. 이소 이 가위로 잘라주고 싶네 진짜로. 왜 그렇게 위에 있고 싶어 나의. 나 바보니까 갈구세요. 진짜. 갈구세요 카르보나라 사람. 진짜.
아니 사요나라 말고 뭐라고 해야 되냐고. 내 별풍선 세 개 묻혔어.
자, 네, 마타 네, 마타 스타!